안녕하세요. 다이아이엔씨 홍승일 부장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올리는 것 같습니다. 올해 여름 휴가 시즌을 이용해 해외 골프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최근 가장 문의가 많고 관심이 많았던 여름 골프 여행 지역 중국 단동 오룡CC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업데이트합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존의 단동 오룡CC에 대한 영상을 업데이트했을 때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시기적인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은 최근 확정된 일정들 그리고 기존의 일정들과 어떤 점이 다르고 현재의 상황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가까운 근거리 골프여행 지역을 볼 때 인기 있는 지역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단동 오룡 골프장의 경우 쉽게 보면 그들만의 리그라고 할 정도로 한번 방문하시면 꾸준하게 매년 봄, 여름, 가을 시즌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은 곳입니다. 비용 대비 가성비가 높은 골프여행 지역 중 한 곳입니다. 동계의 동남아 골프 리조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잘 맞는 여름 골프여행 지역입니다. 시니어 골퍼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하지만 오룡CC의 경우 짧은 일정보다는 3박 4일 이상 일정으로 진행하는 스케줄이 많습니다. 주된 이유는 공항에 도착해 단동까지 이동시간을 고려한다면 중국 연태, 위해, 청도처럼 2박 3일 일정을 진행하기에 다소 무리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중국 단동은 한반도 최북단에 위치하고 있으며 북한의 신의주 접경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룡CC는 오룡산 풍경구 북쪽 산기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동 시내와는 약 30분 내외의 이동시간이 소요됩니다. 골프장은 자체 리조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총 객실 82개, 그리고 모든 객실 내 온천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식사는 리조트 내 삼식 간단한 뷔페식으로 제공이 되며 중식과 한식으로 제공이 됩니다. 리조트 내 한국 TV 등이 나오기 때문에 장박 골퍼분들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동 오룡 골프장은 국제규격 18홀 파72 전장 6765야드의 산지형 골프장으로 자체 리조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18홀 규모의 골프장입니다. 전반 코스는 비교적 전장이 짧은 편이지만 오룡산 환경을 그대로 살려 만들어낸 코스이며 후반은 전반적으로 전장이 긴 편입니다. 골프장은 한국 골퍼에게 익숙한 지형이라 여름철 장박 일정으로 오셔도 충분히 재미있는 골프 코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중국 단동의 연평균 기온을 본다면 6월 최고기온 24도, 최저기온 16도, 7월 최고기온 27도, 최저기온 20도이며 8월은 최고기온 27도, 최저기온 20도로 한여름에도 30도를 넘지 않는 시원한 지역입니다. 오룡CC의 골프장, 숙소를 놓고 단순하게 본다면 중간 정도 수준의 골프 리조트입니다. 하지만 여기다 실제 들어가는 경비를 따져본다면 중국 내에서는 여기를 따라올 만한 곳들은 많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거리 지역인 청도, 연태의 골프 리조트들이 있지만 대부분 불포함이 많은 스케줄들이라 여행 경비 이상의 비용이 발생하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극성수기 기간을 살짝 피해서 간다면 퇴근 후 이용할 수 있는 야간 출발 스케줄이 있는 남방항공을 이용해 3박 4일 60만원대로 이용이 가능한 스케줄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불포함된 비용은 미팅 샌딩 비용 그리고 비자피, 라운딩 후 캐디에게 지불하는 캐디팁 정도입니다. 하지만 7월 15일부터 8월 20일까지는 극성수기 기간으로 항공비용 등도 인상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상폭은 감안을 하셔야 되지만 극성수기 기간에도 8, 90만원을 안 넘는 비용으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름에 갈만한 충분한 골프여행 지역이라 생각을 합니다. 단동 시내와 인접해 있어 단동 관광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인들에게 더욱 특별한 지역이라 한 번쯤 경험해볼 만한 곳입니다. 지난번 제가 방문했을 때는 잔디가 많이 안 올라온 상태지만 5월 잔디가 많이 올라와 현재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여름 골프여행 지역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한 번쯤 고려해 보시면 좋은 지역입니다. 최고의 지역이다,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비용 대비 충분히 가성비 높은 지역입니다. 이상 다이아이엔씨 홍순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